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백칠십칠. 보편적인 사랑의 거룩한 체계 안에서는 아무것도 잃어지지 않는다. 삼백십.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같은 날인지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나자렛의 가족 식탁에 베드로가 앉아있는 것을 보고 나는 그렇게 짐작한다. 식사가 거의 끝나가고 신디카는 저녁 식사의 마지막 음식인 사과와 호두와 포도와 편두들을 식탁에 가져다 놓으려고 일어선다. 내가 저녁 식사라고 말한 이유는 저녁이 되어 등불이 켜져 있기 때문이다. 신디카가 과일을 가져오는 동안에 마침 등불이 화제에 오른다. 베드로가 말한다. 올해 우리는 내 아들 너를 위해서 등불 하나를 더 켜겠다. 그리고 나중에도 우리는 항상 하나를 더 켤 거야. 네가 여기 있다고 해도 우리는 너를 위해서 등불 하나를 켜고 싶으니 말이다. 아이를 위해서 등불을 켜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베드로는 말을 마치면서 약간 비감해진다. 물론 네가 집에 있다면 더 훌륭하겠지만. 시몬, 작년에는 멀리 떨어져 있는 내 아들을 그리워한 건 나였네. 그리고 나와 함께 알패오의 마리아와 살로메, 그리고 가리옷의 자기 집에서 시몬의 마리아, 그리고 토마스의 어머니도 그랬어. 어휴, 유다의 어머니요. 올해는 그분의 아들이 그분과 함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이 더 행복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 생각은 그만합시다. 우리는 라자로의 집에 있었지요. 얼마나 등불을 많이 켰었는지. 그거는 온통 금과 불로 이루어진 하늘 같았어요. 올해는 라자로가 자기 여동생과 함께 있지요. 그러나 선생님께서 거기 계시지 않으니까 그들이 한숨을 쉬고 있을 거라고 제가 말해도 그건 진실을 말하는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내년에는 우리가 어디 있게 될까요? 저는 아주 멀리 가 있을 것입니다. 요한이 중얼거린다. 베드로는 요한이 자기 옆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를 보려고 얼굴을 돌린다. 그가 무언가를 물으려던 찰나 예수의 의미 있는 눈짓으로 인하여 다행히 그는 자제한다. 마륵지암이 묻는다. 그럼 아저씨는 어디 있을 건데요? 주님의 자비로 나는 내가 아브라함의 품에 있기를 바란다. 오, 아저씨 죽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싶지 않으세요? 복음을 전하지 않고 죽는 게 안타깝지 않겠어요? 주님의 말씀은 거룩한 입술에서 나와야 한다. 주님께서 나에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구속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만도 크나큰 은총이다. 나도 그랬으면 좋았겠지만 늦었다. 그러나 너는 복음을 전할 거다. 너는 이미 복음을 전했어. 네가 사람들의 주의를 너에게 끌었으니 말이다. 그러니 비록 네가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돌아다니지 않아도 너는 복음을 전하는 제자와 똑같이 불릴 거다. 그리고 내세에서 너는 내 복음 전파자들을 위하여 준비된 상을 받을 거야. 선생님의 약속을 들으니 저는 죽음을 갈망하게 됩니다. 삶의 매 순간마다 덫이 하나씩 숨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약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만일 하느님께서 제가 한 것에 만족하시고 저를 받아들여 주신다면 그것은 제가 찬미해야 할 큰 너그러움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평화가 그 지식으로 그들을 위로해주고 죽음을 환희의 노래로 바꾸어 놓을 곳에서 사람이 어느 정도까지 날뛸 수 있는지를 이렇게 알게 될 많은 사람들에게 죽음은 최고의 관대함이 될 거야. 왜냐하면 죽음은 고성소로부터의 해방이라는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결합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 여러 해 동안에는 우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님? 대화를 귀담아 듣고 있던 열성당원이 묻는다. 영원하신 분께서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순간에 대해서도 확신하지 못하고 우리가 이 순간을 끝마칠지도 확실히 알지 못하는데 너는 먼 미래의 일을 미리 알고 싶으냐? 어쨌든 미래의 봉헌절을 기념하는 곳이 어디든 너희가 하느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그곳에 있다면 그곳은 항상 거룩할 거다. 저희가 그렇다면요? 그럼 선생님께서는요? 베드로가 묻는다. 나는 항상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있을 것이다. 마리아께서는 한마디의 말씀도 하지 않고 계시지만 그분의 두 눈은 아드님의 얼굴을 끊임없이 살펴보고 계신다. 마리아의 주의는 마르지암의 다음 말로 환기된다. 어머니, 어머니께서는 왜 꿀과자를 식탁에 올려놓지 않으셨어요? 그거는 예수께서도 좋아하시고 요한 아저씨의 목에도 좋을 텐데요. 그리고 아버지도 그걸 좋아하세요. 그리고 너도 좋아하잖아. 베드로가 결론 짓는다. 저에게는 과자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약속했으니까요. 얘야, 그래서 나는 그것을 식탁에 올려놓지 않았단다. 마리아께서 말씀하시며 그를 쓰다듬으신다. 마르지암은 식탁 한쪽에 마리아와 신디케 사이에 앉아있고 네 남자는 맞은편에 앉아있기 때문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께서는 그걸 모두 식탁에 올려놓으셔도 돼요. 아니, 그거를 꼭 가져다 놓으셔야 돼요. 그럼 제가 모든 분들에게 나눠드릴게요. 신디카가 등불을 하나 들고 나갔다가 꿀과자를 가지고 돌아온다. 마르지암은 쟁반을 받아서 과자를 나누어 주기 시작한다. 일류 제과장이 만든 것처럼 황금색으로 잘 부풀어 오른 가장 보기 좋은 것은 예수께 드린다. 그는 두 번째로 좋은 것은 마리아께 드린다. 그 다음은 베드로, 시몬, 신디카 차례이다. 그러나 요한에게 주기 위하여 아이는 일어서서 나이 많고 병든 교사 곁으로 가서 말한다.
아저씨한테는 아저씨 것과 제 것을 드릴 거예요. 아저씨가 저한테 가르쳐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 위해서 입맞춤을 곁들여서요. 그 다음에 아이는 자기 자리로 돌아와 쟁반을 결연하게 식탁 한가운데에 내려놓고 팔짱을 낀다. 너 때문에 이 맛있는 게 내 목에 넘어가질 않는걸. 베드로가 마륵지암이 과자를 먹지 않는 것을 보고 말한다. 그가 덧붙인다. 작은 조각 하나라도 먹어라. 자, 내 것 한 조각만 먹어. 네가 죽도록 먹고 싶어 하지 않기 위해서 말이야. 너는 너무 괴로워하고 있다. 예수께서도 허락하실 거야. 하지만 아버지, 제가 고통당하지 않는다면 저에게 공로가 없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하면 괴로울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희생을 했어요. 결국 저는 그렇게 희생한 게 너무 기뻐서 마치 꿀을 잔뜩 먹은 것 같이 기분이 좋거든요. 저는 모든 것에서 꿀맛을 느끼고 공기 속에서 꿀을 들이마시는 것 같아요. 그건 네가 이것을 먹고 싶어서 죽겠으니까 그러는 거지. 아니에요. 하느님께서 저에게 내 아들아, 너는 잘하고 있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이에요. 그 희생이 없어도 선생님께서는 너에게 만족하셨을 거야. 그분께서는 너를 무척 사랑하시니까. 맞아요. 하지만 그분께 사랑받는다고 해서 그걸 이용하면 안 돼요. 어쨌든 그분께서는 그분의 이름으로 준 물 한 잔에 대해서도 하늘에서 큰 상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만일 그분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에게 준 물 한 잔에 대해서 큰 상이 있다면 어떤 형제에 대한 사랑 때문에 먹지 않는 과자 하나나 꿀 약간에 대해서도 틀림없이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제 말 틀렸어요? 아니다. 너는 지혜롭게 말했다. 사실 나는 네 희생이 없이도 어린 라헬을 위하여 내가 청하는 것을 너에게 허락했을 거야. 왜냐하면 그건 좋은 일이었고 내 마음도 그것을 원했으니 말이다. 하지만 나는 너의 도움을 받아 더 기쁘게 그 일을 했다. 우리 형제들에 대한 사랑은 인간적인 방법과 한계에만 국한되지 않고 훨씬 더 높은 차원까지 올라간다. 그 사랑이 완전할 때에는 하느님의 옥좌에 닿고 그분의 무한한 자비와 너그러우심과 합쳐지는 거야. 성인들의 통공.
세상에 살고 있는 신자들과 천국에서 천상의 영광을 누리는 이들과 연옥에서 단련받고 있는 이들이 모두 교회를 구성하는 일원인데 이들이 기도와 희생과 선행으로 서로 도울 수 있도록 결합되어 있는 현상. 교회는 전통적으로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라고 신앙 고백을 해왔다. 이것이 바로 이 지속적인 활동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느님께서도 끊임없이 모든 방법으로 형제들에게 그들의 물질적인 필요나 영적인 필요 또는 동시에 두 가지 필요에 대한 도움을 주신다. 마륵지암의 경우가 그렇다. 마륵지암은 라헬의 병 치유를 얻어줌으로써 그녀를 병에서 구해주고 동시에 늙은 요안나 할머니의 낙심한 영혼의 고통을 덜어주고 그 가족 모두의 마음속에서 주님에 대한 점점 더 커지는 신뢰를 불러일으킨다. 희생으로 바쳐진 꿀 한 숟가락도 고통당하는 영혼에게 평화와 희망을 도로 가져다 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사랑으로 우리가 포기하는 과자나 다른 음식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우리에게는 결코 알게 되지 못할 굶주린 사람들에게 기적적으로 제공되는 빵 하나를 얻어줄 수 있다. 그리고 비록 정당하다 해도 희생의 영으로 입 밖으로 뱉어내지 않은 분노의 말이 먼 곳의 범죄를 막을 수 있으며, 과일 하나를 몰래 따먹고 싶은 욕망을 사랑으로 억누르는 것도 어떤 도둑에게 뉘우치는 생각이 들게 하여 도둑질을 막을 수도 있다. 보편적 사랑의 거룩한 경륜 안에서는 아무것도, 꿀과자 쟁반 앞에서의 한 소년의 영웅적인 희생도 한 순교자의 희생도 이뤄지지 않는다. 한 순교자의 희생은 흔히 어린 시절부터의 하느님과 그의 이웃에 대한 사랑에 관하여 받은 영웅적인 양육에서 비롯된다고 나는 말하겠다. 그렇다면 제가 항상 희생하는 건 정말 유익한 일이군요. 우리가 박해받을 때를 위해서요. 마륵지암이 진지하게 말한다. 박해를 받다니? 베드로가 묻는다. 네, 아버지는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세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박해받을 것이다. 아버지는 지난 여름에 혼자서 처음으로 벳사이다에 복음을 전하러 갔을 때 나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얘가 모든 걸 다 기억하고 있어. 베드로가 감탄하며 말한다. 저녁 식사가 끝난다.
예수께서 일어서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강복하신다. 그 다음에 여자들이 설거지하러 가는 동안에 예수와 남자들은 방 한 구석으로 가서 자리 잡고 앉는다. 그분께서는 나무 토막 하나를 조각하시는데 그것은 마륵지암이 감탄하며 바라보는 가운데 어린 양의 모습이 된다.